안녕하세요, 핑구팬더, 핑구팬더입니다. 아, 오늘은 이렇게 엄청 넓은 섬에 핑구팬더의 회사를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여기 일하는 사람이 한 명 생겼어요. 일 초당 일 원씩 벌어다주는 우리 직원이에요. 핑구팬더 회사 직원들. 핑구팬더 회사 직원들이 이렇게 한 명씩 생기고 있습니다. 어, 핑구팬더 회사를 위해서 이렇게 일하는 사람이 많다니 핑구팬더는 금방 부자가 되겠구만. 아, 우리 일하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니? 에, 사무실은 없는데 일하는 사람만 있으니까 사무실을 만들어줘야겠구만. 에, 사무실 만들어줄까? 어, 사무실 만들었어요. 아, 지붕이 없는 사무실. 에, 어, 미안해 직원 여러분. 직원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조금 더 사무실을 이쁘게 한번 꾸며볼게요. 어, 예. 어, 여기는 다른 건물이다. 다른 건물도 만들고, 오, 길도 만들었어. 와우, 포장도로. 와우, 엄청 크게 만들었어요. 이번에는 어, 오, 여기 전체 섬 안에 전체 벽을 만들었고, 이번에 또 다른 새로운 건물, 새로운 건물을 만들어서 올려봤습니다. 아, 와, 엄청 멋있다. 오, 이제 정말 기지 같아요. 오, 지붕도 올라갔고, 와, 엄청 멋있다. 여기는 어, 우리 경호원, 우리 경호원들, 경호원들 지키고 있는 군인들이야, 군인들. 군인들 아저씨, 저기 섬에 가서 우리 섬을 지켜주세요. 그냥 페이크. 아, 떨어졌지롱. 아, 아, 아. 자, 우리 일하는 일꾼들을 위해서 계속 계단도 만들고 건물을 한번 이쁘게 꾸며볼게요. 어, 일하는 직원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 아, 일하는 직원 이제 열 명인가? 열한 명인가? 엄청 많아졌어요. 자, 이 층에는 뭐가 있을까요? 이 층에 한번 가볼까요? 오, 이 층에는, 어, 이 층 만들었어요. 이 층 만들어서 위에, 어, 이렇게 벽도 만들고 꾸며볼게요. 어, 이제 돈만, 돈 모이는 속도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 안에 또 새로운 건물들. 어, 여기는, 어, 표정이다, 표정. 표정을 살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여기는 웃는 표정, 여기는 약간 화난 표정이 있다. 이렇게 돈이 모이면 표정들도 여러 가지를 살 수가 있답니다. 어, 심술궂은 표정이다. 야, 핑구팬더, 너 왜 나 얼굴 가려? 여기는 새로운 다른 거 한번 눌러볼게요. 또, 또 종류가 엄청 많은데 핑구팬도 다른 거 한번 눌러볼게요. 어, 엄청 종류가 많다. 뭐부터 하지? 얘 눌러볼까?
어, 얘는 뭘까요? 어, 얘는 총이다, 총. 총, 검은 총을 준다. 에, 어, 총은 종류별로 있나봐요. 검은 총 있고, 어, 빨간 총, 파란 총. 오, 멋있는 총들 엄청 많네. 이렇게 돈 모으면 총도 종류별로 장식할 수 있대. 여기는 우리 군인들, 아까 군인 아저씨들 어, 만들 수 있는 곳입니다. 돈이 많이 모였으니까 이제 군인 아저씨들도 많이 많이 만들어서 핑구팬더 엄청 세질 거야. 어, 얘는 뭐야? 보트 타고 우리 쪽에 왔네? 야, 너 왜 이쪽으로 왔니? 야, 나 보트 좋아 보인다. 핑구팬더도 보트 채워줄래? 핑구팬더도 보트 타고 싶다. <laughs> 어, 보트 엄청 신나겠네. 핑구팬더도 보트 타고 싶은데. 보트 어디에 있나요? 보트 보고 싶다. <laughs> 또 여기는 어, 어, 군인 계속 만들고 있어요. 군인 엄청 많아졌어요. <laughs> 자, 여기는 어, 군인들 종류를 만드는 곳이고, 어, 탱크 같은 거 만들 수 있도록 해주는 곳인 것 같네요. 돈이 점점 모이면 이렇게 좋은 무기, 좋은 군인들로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아, 핑구팬더도 종류별로 다 모을 거예요. 에, 그냥 군인이 아니고 간호사 누나들, 메딕 간호사 누나들, 그리고 스카우트, 그리고 솔저 군인 아저씨, 총 쏘는 아저씨, 그 다음에 대포 쏘는 아저씨 다 만들 거예요. 아, 이제 엄청 세졌다, 핑구팬더도. 다른 친구들이랑 대결해도 이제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도 종류별로 한 번씩 이렇게 군인 아저씨들부터 시작해서 간호사 누나들까지 한번 만들어 봐요. 옆에는 자동차랑 트럭, 그리고 어, 다른 종류가 많은데, 어, 어, 핑구팬더 이쪽은 너무 이제 돈이 너무 많이 썼다. 에, 다른 쪽으로 가볼게요. 어, 여기는 대포알을 만드는 곳이래. 그리고 대포알이 여기 밑에 있다고 하는데 대포알을 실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실험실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실험실 구멍이 파졌다. 어, 여기 엘리베이터 만들어서 엘리베이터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엘리베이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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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리베이터 내려갔다. 어, 예, 내려가 보자. 오케이. 어, 조명도 만들어서 불이 켜졌다. 좋아. 들어가 보니까, 어, 여기 미사일이 생겼다. 오, 미사일 한 개, 두 개, 그 다음에 세 개 종류별로 한번 사봤습니다. 오, 멋있는데. 오, 대포알 멋있다. 와우, 이제 대포알 한번 날려볼게요. 미사일이라고 적혀있네요. 그렇죠. 초록색 버튼을 누르니까 빨간색으로 변했다. 오, 대포가 떨어지나요? 오, 대포가 어떻게 떨어지지?
어, 떨어진다. 어, 저기 머리 떨어진다. 우와, 오, 엄청 세네. 와우. 저기에 가면 안 되겠다. 저기 엄청 위험하네요. 자, 이번에는 여기 다리를 만드는 곳이네요. 아, 떨어졌다. 에헤. 여기 다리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리를 하나씩 하나씩 연결하다 보니까 어, 어, 여긴 뭐지? 어, 다리를 계속 이어서 만드니까 여기 새로운 섬이 생겼다. 새로운 섬 안에 이렇게 나무도 만들고, 와, 나무도 이쁘다. 엄청 크네, 나무가. 어, 여기 뭘까요? 한번 눌러볼게요. 어, 뭐지? 어, 와! 와, 동상 같은 것이야. 우와, 동상 엄청 크다. 와, 됐다 멋있네. 오, 장난 아니다. 여기 나무 계속 만들고. 어, 여기 공원 같은 곳이네요. 와우. 어, 근데 머리가 없다. <laughs> 노란색 핑구팬더네. 노란색 핑구팬더. 노란색 핑구팬더 엄청 큰 동상이에요. 핑구팬더 완전 개미 되다, 개미. <laughs> 핑구팬더 완전 개미 돼버렸었네. <laughs> 자, 한번 올라가 볼까요? 오, 여기 올라가는 사다리도 살 수 있다. 사다리 사서 올라가 볼게요. 어, 머리가 없어요. 어, 머리 만들었다. 아, 아, 귀여워요. 핑구팬더, 노란 핑구팬더 동상, 거대한 동상 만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군인 아저씨들 저기 중앙으로 한번 가볼게요. 고고! 친구들아, 덤벼라. 핑구팬더 나가신다. 아, 아, 대포차 아저씨들이랑 총을 든 아저씨들 저기 중앙으로 한번 가볼게요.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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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친구들이랑 대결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 친구 엄청 세네. 대포 아저씨들 다 졌다. 어, 우리 총 쏘는 아저씨들 힘내줘야 되는데 총 쏘는 아저씨들이 어, 세네요. <laughs> 좋아요. 어, 이겼다. 핑구팬더 이겼습니다. 아, 성공. 아, 중앙에서 이겼습니다. 아, 아, 아. 그리고 우리 탱크 아저씨들 계속 오네요. <laughs> 이제 엄청 세졌어, 핑구팬더도. <laughs> 어, 계속해서 온다. 우리 군인 아저씨들 계속해서 오네요. <laughs> 친구들아, 다 덤벼도 핑구팬더는 못 이긴다. 오케이. 이번에는 아까 전에 타고 싶었던 보트를 한번 타볼게요. 보트를 타고 바다로 나갑니다. 아, 엄청 멋있죠? 핑구팬더 보트로 이렇게 바다를 날 수도 있습니다. 다른 친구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다른 친구 쪽으로 배 타고 한번 가볼게요. 어, 배 타고 오니까 어, 친구는 벌써 칼까지 만들었네. 와, 거대한 동상 앞에 칼까지 만들었어. 대박이다.
이렇게 보트를 타고 다른 친구 기지로 몰래 들어와 봤어요. 에헤, 친구는 모르겠지? 에헤, 몰래 들어와서 점프! 친구 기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오, 이 친구도 엄청 많네. 일하는 직원 엄청 많다. 와, 이 층까지 있네. 오, 이 친구는 다 모았다. 표정하고 총이랑 오, 타일 모양 이런 거 다 만들었어요. 와, 저 친구 칼 두 개나 샀네. 엄청 멋있다. 핑크팬더는 아직 못 샀는데 한번 구경해 볼게요. 이렇게 올라와서 와우, 칼 든 노란 핑크팬더. 아, 칼을 들고 있는데 엄청 멋있네. 어, 친구 쫓아왔다. <laughs> 같이 놀자, 친구야. 아, 야, 너 왜 우리 집 들어왔니? 너무 멋있어서 들어왔어요. 칼이 되게 멋있다. 와우. 오늘은 섬을 만드는 게임을 해봤습니다. 친구들도 재밌는 게임 해보길 바라요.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